도길인가 길인가 떠나가보자. 정처 없이 가는 이 길을 너는 알겠니? 아, 돌고 도는 인생길을 흘러가는 저 구름도 친구가 되고 스쳐가는 저 바람도 손짓을 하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우리 형님이네. 물론 이렇게 작업복이니까 나비 처리하지 내가. 응. 야, 긴장하지 말고. 형님, 뭔 이렇게 작업을 했대?
아, 여기 장뇌삼 새로 캐왔어요.
아, 그래요? 야, 그거 한번 보여줘봐.
새로 캐서 제가
어. 난 안 살 건데. 응. 난 진상 고객이야. 오늘 진상 고객 또 해야지. 응. 얘는 뭐야?
이게 이렇게 좋아요.
예. 와, 일 등급이네?
네, 일 등급.
어, 이거 몇 뿌리? 몇 뿌리예요?
이게 열 뿌리예요.
열 뿌리? 아, 이거 얼마예요, 형님?
열 뿌리 십육만 오천 원.
응. 십육만 원. 이렇게 싸게 팔면 어떡해. 응. 응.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이 법으로 걸려. 이야, 안 사. 패스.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패스. 응.
너무 좋아서 패스?
어, 딱 옆에 거 봐봐. 안 좋으면 살게.
이 잔뿌리 좀 봐요.
응. 안 좋으면 살 건데. 응. 십육만 오천 원. 와, 대, 두 군데. 어머나, 얘도 좋네?
네.
얘도 일 등급이네?
네, 얘도 일 등급.
어머나, 얘는 얼마야?
얘도 십육만 오천 원.
아, 너무 좋다. <gasps> 야, 걔 술만 나가도 뚱 가겠네.
예.
아, 안, 안, 안 너무 좋아. 아, 패스. 아유, 야, 이렇게 좋으면 어떡해, 형님.
전화 주시면요.
예.
말씀만 잘하시면, 네.
아, <gasps> 와, 역시, 역시, 야, 그러네.
이것도 똑같이 뿌리가 이렇게 좋죠?
야, 자, 이거 한 뿌리 안 먹어도 건강하게. 몇 년근이에요, 형님?
이거 칠 년이요.
칠 년근?
칠 년을 산에서 곱게 이렇게 자랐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칠 년근 확실해, 형님?
네, 칠 년근.
확실해? 이렇게 좋아도 되는 거야?
네, 확실하지 않으면 그거 안 되죠.
어, 음, 그래요? 어, 형님, 이거 <gasps> 너무 좋다. 근데 이게 또 사람들이 선물용은 너무 좋은데, 선물용은 너무 좋은데, 이건 또 먹기 좀 그렇잖아.
네.
응?
네, 네.
그러니까 좀 보급형으로.
아, 저기 보급형으로?
음, 보급형인데 또 너무 싸면 안 돼.
보급형 여기 있어요.
그래도, 응.
네. 보급형 여기 있어요.
응. 괜찮은 걸로.
네, 괜찮은 거예요.
오, 얘는 깍 찼어.
이거는 그 날마다 한 뿌리씩 씻어서 드시라고
응. 응. 아, 팍팍 열어봐. 아끼지 말고. 응, 응.
이십 뿌리 십일만 원.
이십 분 십일만 원.
네.
<gasps> 와, 뭐 이렇게 아깝게 팍팍 열어봐. 촬영 좀 해야 돼. 칠 분 나와야 돼. 칠 분은 법으로 걸려.
네. 이십 뿌리 십일만 원.
예. 물론 내가 안 사니까 형님 좀 더 포장하기 귀찮아서 그렇구나. 응.
네.
야, 근데 좋네. 이것도 이 등급이네.
네, 칠 년근.
네, 이 등급. 와.
얘네들은 일 등급, 얘는 이 등급.
일 등급. 네. 이 등급은 캐다가 여, 여기가 살짝 하나 저기 부러졌어요.
아, 음, 음. 아, 그렇구나. 예.
네. 그런데 칠 년근 약초는 똑같아요.
아, 그렇대요. 어.
네.
그럼 얘네가 뭐가 돼?
드시는 건 상관없어요.
응. 먹기도 좋은 것이, 응?
이거는 이제 드시기도 하시고 귀한 분한테 선물, 네, 선물로 마음을 표현하시면 돼요.
그렇지. 여기 한 뿌리씩 해도 모르겠다, 선물해도. 응. 예. 이거 십육만 원.
그러니까 요거 한 뿌리만 포장해서 보내도 너무 감사하죠.
그러겠네. 그러네. 예.
받으시는 분은 너무 감사하죠.
그렇죠, 그렇죠. 어.
한 뿌리 너무 서운하니까 두 뿌리, 세 뿌리 정도 그렇게 포장을 해달라고 해도 저희가 해서 보내드려요.
음. 음. 어, 해줘요. 어. 이거 말고 형님, 나는 내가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나 이렇게 싸, 응?
네. 네.
물론 다 좋아. 근데 나는 엄청 귀한 사람, 비싼 거, 비싼 거 보여줘.
비싼 거. 자, 여기 있어요. 이렇게
어, 뭐 이게 새 뿌리야. 얼마야? 새 뿌리인데?
십일만 원에 세 뿌리. 네.
와, 싼 거야 요즘은. 너무, 응,
한, 한 뿌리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도 있는데요.
예, 응.
그냥 이거 보급형이라 세 뿌리 십이만 원 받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뿌리가 이렇게 좋잖아요.
예. 그리고 형님, 나 궁금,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는데, 내 술이 왜 나와 있어?
네. 이거를 삼을 주문하시면 저희가 감사하니까 어, 택배비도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이 와인도 무료로 보내드려요.
예, 예. 이게 누가 담았는데? <laughs> 참, 아니, 왜 내 걸 생색을 내지?
대왕님이 담았는데 제가 생색을 내는 거죠.
참나, 예. 아, 야. 너무 좋습니다.
네.
잠깐만. 아, 형님, 이게 내가 만든 건데 막 준다는 거 아니야, 지금.
네네.
그 나도 손님이야. 아이고, 참, 따라봐. 우리 로컬 푸드야. 안 따르면 법으로 걸려. 빨리 따라.
대왕님이 저한테 이거 사겠다고요?
아, 따라봐, 일단. 아, 뭐, 살 수도 있고, 뭐, 부실 수, 아니, 아니야.
음.
살 수도 있고.
받으시오.
이야, 장뇌삼을 배경으로, 형님. 응? 술을 따르는 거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야, 응? 장뇌삼을 배경으로. 이야, 이렇게 해서 요걸 또 마셔야 돼. 원샷. 원샷 안 마시잖아? 법을 걸린다? 이야. 형님.
네.
안주는.
아니 이거 술 담그려고 길쭉한 거 빼놓은 거 아니에요?
아니, 형님이 막 주는데. 나도 내 몸을 챙겨야지. 예. 얼른 먹어야지.
얼른 드셔요.
음! 왕.
음.
형님, 원래 여기다가 진짜 잘 먹는 사람은 와인, 와인에다가 예, 예, 이제 매 비싸잖아.
음. 음. 음.
비싼 거 말고 좀 싼 거.
음. 음.
저기 뭐야, 이게 쌈장. 음. 저번에 내가 한번 먹어봤죠. 끝내줍니다.
음.
형님, 쌈장 없어, 쌈장?
네. 아니 이 귀한 걸 뭐 쌈장에다 먹어요. 빨리 끝내세요.
아니, 형님 이거 하고 이렇게 술 남을 거, 술 남아야 돼.
네.
뭐 아직, 아직 방송하려면 오래, 예, 술도 남아야 되거든요.
네. 아니 빨리 끝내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우리 이렇게 형님하고 여긴 K 라이브 우리 형님하고 형님 지인하고 같이 하는 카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삼도 판매하고요. 커피, 맥주도 팝니다. 그리고 외부 임스도 가져와. 대신 하, 형님이 광고해주면은 와, 이거 좀 줘야지. 아, 참. 요새 무료 광고가 어딨어. 응.
아, 이게 너무 비싼 광고예요.
아, 그래요?
네.
아, 참. 내가 만들었는데? 예.
네.
아, 이거 반만 주네? 야, 치사하네? 예.
네, 반만.
아니, 내가 왜 충격이냐면, 형님, 이거를 하, 응? 이걸 하면, 십만 원 이상 사면 이걸 준다니까. 이거 만들기 내가 만들지, 형님 만들어?
네. 앞으로 계속 만들어야 돼요.
헐. 예. 그러면 이제 마무리할게요. 여왕님이 이렇게 손수 다 포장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 얘는 마음에 든다. 예. 마음에 들고, 뭐 얘도 마음에 들어. 아, 얘도, 얘는 뭐 먹기가 좋잖아, 그죠? 예. 그리고
아니, 얘는 마음에 든다, 얘는 마음에 든다, 마음에 안 든다, 이렇게 평가하지 마시고요.
응. 응, 응.
다 마음에 들고, 이게 산에서 칠 년 동안, 칠, 팔 년 동안 큰 거거든요.
응. 어, 왜 발끈하고 그래요? 아, 여왕.
산에서 큰 거니까요.
어, 예. 예, 발끈하고 있는 여왕님을 보고 계십니다. 예.
네.
음.
어쨌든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맞아.
네.
예, 그러면 요거 먹고 마무리할게요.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매주 월요일날, 수요일날, 금요일날 없네. 아, 예. 라이브 방송합니다. 예. 그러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잠깐 마셔야 돼.
행복하세요.
마신 다음에 끝내는 거야. 잠깐만. 이야, 끝.
끝.
길인가 꿈길인가 떠나가보자. 길인가 꿈길인가 떠나가보자. 돌고 도는 인생길을 길인가 꿈길인가 떠나가보자. 돌고 도는 인생길을 돌고 도는 인생길을.